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은 어, 재테크 투자 부동산 요쪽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조금 여러분들 또 관심 있고 재밌어 하시는 분야인 것 같아서 어, 제 주변에 지인분들 얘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제목을 조금 아, 좀 이렇게 자극적으로 지을까 싶어가지고 결혼 후에 인생 역전을 노리는 제 지인 두 분의 사례를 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분들께 얘기했습니다. 이런 이런 컨텐츠를 영상을 찍을까 하는데 올려도 되냐? 그분들이 쿨하게 하라 하더라고요. 대신에 이름이나 뭐 이런 거 밝히지 말아달라. 정확하게 뭐 어디 직장이다 그런 거는 좀 빼고 쿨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두 분에 가져왔는데 희한하게 최근에 이 사례를 제가 이분들 연락을 제가 오랜만에 뭐 대화도 하고 하면서 어? 이분 비슷한데? 상황이 비슷한데? 라고 생각해서 어, 이걸 이 한 영상에 압축해가지고 여러분께 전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결혼하고 인생 역전 노리는 남자분이 있고 여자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다고, 그렇다고 이 댓글에 막 비난이나 이런 거 댓글 달아주시지 마시고 이분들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상당히 아, 저런 사람도 있구나, 생각이 다를 수 있구나 이렇게 충분하게 차별성 인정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자분 먼저 제가 말씀드리면 결혼하지 못하신 분이죠. 아, 못한 건지 안 한 건지는 이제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자, 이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삼십 대 후반의 여성분입니다. 아직까지 자기 짝을 찾지 못했죠. 그래서 아직까지 조금 운명적인 이런, 어, 만남이라 그래야 되나? 그걸 원하는 사람인데 이분이, 어, 직업은 모 중소기업의 사무직입니다. 연봉은 제가 물어보니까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모아놓은 자산이 본인이 이렇게 떳떳하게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거 보니까 자산이 그렇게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차도 없고, 이제 지하철 타고, 타고 대구 사시는 분인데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입니다. 아직까지 부모님과 같이 살고 계시고, 근데 또 이분이 걱정하시는 게 부모님 노후 준비가 안 됐다. 이분이 걱-, 이 부분이 걱정이다 얘기하셨습니다. 근데 외모적으로, 외모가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외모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수수하게, 수수하게 생겼습니다. 수수한, 그냥 뭐 좀 단아하게 생겼고, 그냥 그 나이대로 보입니다. 또 그 나이대로 보이고, 키는 백육십, 뭐 보통 체격, 옷, 옷을 근데 상당히 잘 입으시더라고요. 명품도 조금 좋아하시는 것 같고, 성격이 상당히 시원시원하십니다. 이분 뭐 본인 스스로 얘기할 때 걸 크러쉬 머리게 얘기하는데 성격도 상당히 시원시원하고 멋지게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여행 같은 것도 좋아하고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 또 맛집, 멋집 이런 데 가면서 와, 인생 정말 즐기고 잘 사는구나, 행복하게 사는구나, 현재를 즐기면서 사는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이 가정에서 상당히 귀하게 가정교육 잘 받고 컸기 때문에 이제 남자 측 있죠. 상대방도 양가 부모님이 다 계시면서 사랑을 듬뿍 받고 애정 있는 그런 가정적 환경에서 행복한 환경에서 자란 이런 남자 상대 배우면 좋겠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시누이라 그러죠. 시누이. 남자 측의 이제 여자 형제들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장남을 싫어하지. 장남. 장남은 안 되고 차남이나 막내 요런 스타일을 좋아한다. 결혼과 동시에 본인은 일을 그만두겠다. 가정주, 가정주부가 좋겠다 이런 생각하는 육아에 전념할 것이다.
그래서 원하는 상대 배우자는 확고하더라고요. 본인이 생각하는 것은 네 살까지, 네 살 위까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상한선이고, 웬만해서는 조금 중견기업 이상, 또 대기업이면 좋겠다. 연봉은 한 육천만 원 이상 좋지 않겠는가, 월 사백 정도. 그리고 나중에 결혼해가지고 살았을 때는 신축 아파트 이십삼 평 이상 전세 최소. 그리고 지역은 대구에 있는 수성구, 아이들 나중에 교육 이런 거, 학군 이런 거 생각해야 되니까 배우자 상입니다. 그래서 확고하더라고요. 가정이 화목하고 말씀드렸죠. 부모님이 노후 준비가 좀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다. 자녀가 근데 나중에 한 명 정도 키우는데 두 명 이상 세 명 이렇게 놓지는 않고 한 명 정도 딱 원하더라고요. 근데 외모적으로 남자를 따졌을 때 외모를 많이 보지 않는데 싫어하는 스타일이 확고합니다. 이렇게 머리 숱이 좀 없는 사람은 안 되고 이게 좀 덩치가 뚱뚱하신 분들 있죠. 그런 사람도 좀 싫다 그럽니다. 키는 한 백칠십 이상 됐으면 좋겠다. 아까 이분 키가 백육십 정도 된다 얘기했죠. 결혼 후에도 저 정도 연봉, 또 수성구 신축 권역에 이십삼 평 이상 결혼하면 본인이 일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하고 살고 싶다. 요런 스타일이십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요런 분들 결혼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어떻게 나쁘게 보면, 나쁘게 보면 좀 그렇지만 본인은 일을 그만두고 이게 조금 맞벌이보다는 이제 육아에 전념하겠다. 요런 스타일이시죠. 여성분의 얘기였고, 또 한 분의 제 남성, 결혼하지 않으신 분 있죠. 이분이 제 예전에 직장 다닐 때, 제 공기업 다닐 때 지인입니다. 사십 대 초반이고 저보다 형님이죠. 형님이고 철밥통입니다. 연봉도 상당히 높죠. 일억 가까이 되고요. 모아둔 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제가 이분, 이 형님하고 제가 한 번씩 얘기할 때마다 답답한 게, 아니 돈을 그렇게 많이 벌어서 어디다 썼냐. 하, 아니 근데 소형 전세 아파트 다행히 그래도 전세금은 있는 거죠. 그래 다행히도 혼자 사는데 자동차가 아주 좋습니다. 비엠더블유 아시죠? 여러분? 비모사로 시작하는 외제차, 아직까지 할부 원금하고 이자 갖고 있는데 이 정도 상황입니다. 그리고 키는 백칠십, 아까 이분이 아까 여성분이 원하는 이런 스타일 정도 됐고요. 약간 근데 통통한 스타일입니다. 통통한데 다 좋은데 하, 이 형님이 술 있죠, 술. 술을 너무 좋아해서 이 본인 나이대보다는 조금 이제 나이가 이제 얼굴 사가 보인다 해야 되나요? 약간 이렇게 들어 보이는, 관리 좀 하셔, 하셔라 했는데 잘 안 되죠. 근데 요즘에 더더군다나 문제가 뭐냐면 혼술, 또 밥 먹다가 이제 집에 퇴근해가지고 반주라고 그러죠. 밥 먹으면서 반주. 최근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밖에 많이 못 돌아다니다 보니까 집에서 영화 보는 게 취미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집 밖에 나가지도 않고 혼술하고 밥 먹고 손주, 혼술하고 이렇게 막 반주하는 거 취미가 돼가지고 이것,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사는 낙이다 요즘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왜 노총각인지 여러분들 어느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아는데, 근데 이제 이분이 예전에 근데 또 안타까웠던 게 돈을 어디 많이 썼냐면 노래방 있죠, 여러분들. 총각, 지금도 총각이지만 예전에 막 잘 나갈 때는 노래방에 그렇게 막 돈을 많이 쓰는 거예요. 막 가면 막 자기가 돈 다 쓰고 막 노래방에서 술 시켜가지고 몇십만 원 본인 다 내고 후배들 것까지 돈이 모일 수가 없죠, 여러분들. 근데 최근에 이제 돈 아까, 돈 아까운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돈이 아까워가지고 아, 이제 노래방 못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건 잘했죠. 근데 이제 이분이 또 원하는 여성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십, 욕먹을 얘기 좀 욕하지 마시고요. 이십 대 후반 여성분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본인을 좀 챙겨줬으면 좋겠고, 가정적인 얘기겠죠. 가정적인 여자, 또 외모적인 거, 남자는 이렇게 외모 많이 본다 하잖아요. 그래서 외모적인 걸 많이 따지기 때문에 눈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맞벌이를 했으면 좋겠다. 집을 나중에 원하는 집을 둘이 원하는 집을 사가지고 대출 같이 갚기를 원한다는 거죠. 요즘에 남자분들, 여자들 경제력, 경제력 다 보지 않습니까? 근데 여자도 돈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직업을 보진 않지만 그래도 사회생활 하는 것을 했으면 좋겠다. 확고하다는 거죠. 결혼하면 아예 애는 두 명 정도 낳고 싶다 얘기하고 원하는 배우자감이 확실합니다. 이분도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런 또 만나기 싫은 타입, 나이가 많고 자기 관리 못하고 남자 돈만 밝히는, 또 B형 여자를 나는 나랑 안 맞는다, 싫어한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결혼하면 본인은 나는 지금 모은 돈 별로 없는데 상대방은 돈을 계속적으로 벌, 벌었으면 좋겠고 돈을 또 많이 모아놓은 여자였으면 좋겠고 그 돈으로 같이 아파트 사가지고 대출금 가, 같이 갚았으면 좋겠고 뭐 이런 거죠. 근데도 외모도 다 보고 나이는 어린 사람 원하고, 아니 외모도 보고 나이까지 어린 사람을 보니 여러분들 어떻게 결혼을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이게 좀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조금 불편한 진실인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주변에 제가 회사 다닐 때에도 주변에 노총각들이 많았는데 비혼주의자들도 많았지만 소개팅 나가가지고 또 선을 봐도 안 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나는 결혼하기를 원하는데도 잘 안 된다는 거죠. 특히 여자든 남자든 어느 정도 나이대가 넘어가 버리면 소개받기 점점 힘들어지죠, 여러분들. 근데 두 사람이 제가 이렇게 딱 같은 영상에 넣은 이유가 어? 같은 뭔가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내가 결혼해서 상대방은 뭔가 나보다 더 좋은 조건, 돈을 더 많이 벌어 벌어가지고 나는 결혼하면 조금 더 편하게 살고 상대방 돈으로 뭐 해가지고 동상이몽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 둘이 소개시켜줬다가는 제가 양쪽에서 뺨을 맞겠죠. 절, 절대 소개시켜주면 안 될 것 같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결혼 후에 인생 역전을 노리는 제 지인분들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영상을 촬영할 거라 얘기했고 컨텐츠적으로 제가 만들 거라 얘기했습니다. 자, 이분들이 원하는 이성상을 하루빨리 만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에서 제가 영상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날지 정말 궁금하네요. 오늘 제가 오늘 영상은 또 재테크 투자적인 측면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 얘기하면서 너무 상대방 측면 너무 좋고 너무 돈 많고 이런 걸 너무 바라지 말자. 그 상대방에 의해서 내가 인생 역전하는 걸 바라지 말고 내 나로 인해서 상대방이 인생 역전하는 그런 배우자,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어떨까라는 이런 조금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 생각하신다면 어, 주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도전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